네, 안녕하세요. 아이고야, 백명점입니다. 스트리트 게임으로 바꿨어요. 오비스는 렉을 많이 먹어가지고 짝 나가지고 스트리트 게임으로 바꿨어요. 아... 네, 해볼게요. 뭐 할까? 아, 스토리 모드 한번 해보도록 하죠. 뭐하지? 아, 나 매직 해야 돼. 아휴. 어디가, 아, 여기 좀. 잠깐만, 이거 될라나? 어, 저. 저거 처음 해보는데, 이거 일시정지 어떻게 하지? 잠깐만, 이거. 이거 일시정지 어떻게 하죠? 맞아, 이거 없어. 이거 일시정지 할 수 있나, 이거? 아, 모르겠네. 어차피 일시정지 안 해니까. 아, 씨, 죽었네. 어우. 네, 이제 한 명 남았네요. Fireman. 제일 깨기 어렵다는 Fireman. 아우, 씨, 인정. 각이 옵니다. 쯔다. 제가 한번 아처를 해볼게요. 매직은 활약하기 정말 안 좋은 거예요.
어? 망했네. 파맨이 없네. 파맨 없으면 거의 망한 게임이랑 똑같은 건데. 왜, 왜냐하면 이유를 가르쳐드릴게요, 나중에. 저 클랜 생성했어요. 만 미달해주고. 근데 그, 또 클랜 관리도 해야 해서 기부도 오천 원 정도 하고, 거기에다 클랜 마크 이거 있잖아요. 클랜 마크 보면 백육 유튜브 옆에 보이는 클랜 마크 그것도 붙여야 해서 이천오백 미달까지 써가지고, 아휴, 클랜에 기부를 많이 하는데 그래 아직 클랜은 한 명밖에 없어요. 애들 친구들한테 좀 클랜 좀 가입해달라고 했는데 아직까지 다 까먹고 안 하고 있는 것 같아요. 흑룡도 안 하고 있네, 씨. 오우씨, 오우씨, 렉 걸려. 아씨, 크리티컬 때문에 내 캐릭터 가린다. 여기서 거북이 한 방에 준대. 아, 그럼 나 편하겠다. 죽겠는데. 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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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씨, 죽을 뻔했네. 아씨. 어, 이거 아처가 편해, 아처. 아씨, 아무리 이걸 통과해도 한다고 그게, 그게 파이먼이 없으면 이걸 못 깨 돼 있는데. 아니, 왜인지 가르쳐드릴게요. 이유를 알 거예요, 한번 보면. 아니, 근데 파면 없이도 깰 수는 있어요. 근데 많이 어려워요, 그게. 이 라운드가요. 파면 없이 깰 수 있는데 파면 없이 깨기가 힘들어요. 스킵. 와, 스트리트 게이머 렉 덜 걸리네. 야이씨, 뭐, 이씨, 처음부터 스트리트 게이머. 근데 이게 왜 일시정지가 없을까? 종료, 카메라 켜기, 스트리트 게이머, 이거밖에 없네. 내가 아직 추가를 안 해서 그런가? 아씨. 아씨. <coughs> 나치한다. 아씨, 또 파면 없네. 아씨, 이 자식들은 파면을 그렇게 하기 싫나? 왠지 보다 파면을 더 싫어하는 놈들이야. 어우. 아, 네, 지금 육 분 됐네요. 이게 다 녹화가 되고 있습니다.
근데 저는 이상, <laughs> 저, 저도 이상한 게, 저는 있잖아요. 맨날, 맨날, 맨날 잘나요. 어떨 때는, 어떨 때 이 일에 한 번씩, 어떨 때는 일 일에 한 번씩, 어떨 때 일주일에 한 번씩, 어떨 때는 맨날 잘나요. 그냥, 그냥 하고 싶을 때 하는 거예요, 저는. 근데 이제부터 정하려고요. 이제부터 일 일에, 일 일에 한 번 아니면 이 일에 한 번 할 건데, 그렇게, 그렇게 무슨 일이 없으면 일 일에 한 번 아니면 이 일에 한 번 할 것 같아요. 제가 보기에는. 아우, 씨. 이거 제대로 녹음되고 있을라나? 저번에 모비전 했는데 제대로 녹음 안 됐는데 약하게, 약하게 소리 들리던데. 어우씨, 역시 아처는 이게 좋아. 아씨, 근데 또 이 단계가 문제야. 아처는 흰색 죽지밖에 한 방에 못 죽여요. 검은 쥐는 두 방, 빨간 쥐는 세 방. 아우, 실수만. 아, 뭐야. 저 뭐지? 아씨, 여기 또 밤에 있어야 하는데. 아, 그렇게 밤에 하기 싫은가. 아, 제가, 제가 아침만 많이 해서 아침만 잘해요. 아처가 딱 그래 좋, 좋더라고요. 이거 이지여서 그런가? 이거 이지여서 그나마 쉬울 것 같은데. 이거 아마 이지일 거예요. 저 화바 디제이 좀, 좀 몇 방 때렸다고 바로 이렇게 되는 거 보니까 이지일 거예요. 몇 명은 그 공격조로 가, 몇 명 디제이 공격조로 가고, 몇 명은, 몇 명은 말, 말 정리조로 가야겠다. 몇 명은 디제이 조. 지금 할 수 있는 방법이 파면 없이 진짜 힘들어요. 그만큼. 어이씨, 쟤는 왜 이렇게 피가 많아? 뭐야, 주, 지금 죽으면 매직 아니지? 아, 다행이다. 지금 죽으면 매직은 아니다. 다행이다. 맥주는 거의 그냥 끝난 거라고 다, 다름없는 거예요. 근데 저만은 진짜 느리네. 어차피 이지니까 시간 많아요. 치러 죽었네. 죽어 뻔했네. 아씨, 어우, 치어리더 죽었네. 어우, 저거 다 어떻게 정리하냐, 이씨.
지금까지 한 번도 안 죽었죠. 메딕은 절대 안 먹어가지고 안 돼요. 메딕은 무조건 죽으면 끝나는 거죠, 뭐 거의. 어, 아직, 아직 메딕 안 죽었다. 메딕이 저기, 메딕이 제예요. 양궁부장. 제가 유도부장이고. 어, 디제이 좀비 실패다. Yes! 오케이! 그 이지였어, 쉬웠어요. Easy, easy, easy 됐네. 네, 펑, 핑크 펑커, 핑키 핑커시죠. 더티민트시죠. 스킵. 정말 재미없어요, 이거 스토리. 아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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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씨, 파면 없어, 진짜 힘드네. 어씨. 지금 매직, 매직을 잘 봐야 돼. 야, 야, 빨리 살려. 아씨. 씨, 그러니까 왜 파면을 안 되는 거야, 자식들아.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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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보고, 오케이. 삼. 이거 내가 보기에는, 이거, 이거, 이거 있잖아. 치어리더 팀 킬 할 수 있겠다. 히트맨처럼. 응. 더 팀들 시작. 좋다.
오케이. 오케이, 이건 봐야지. 이건 사 스테이지 그건 봐야지. 그래도 정말 제가 이걸 깼었거든요. 깨, 깨, 이거 사 라운드까지 갔거든요. 서현씨를 내가 지키지 못했어요. 어쨌든 그냥 넘겨. 아씨. 또 비밀 통로. 안 돼! 오씨, 매직 죽을 뻔했네. 역대급 하드, 하드 난이도인데? 일단 비밀 통로, 아우씨. 징길이 자식. 오우씨. 아니, 이거 너무 어려운데? 난이도가? 아씨! 그래도 교장 덕분에 산다. 내 교장 덕분에 살 수 있네. 아씨, 매직 죽었다, 씨. 봐봐, 이게 파면 있어야 하는 이유야. 이유에, 이유. 아, 참, 파만 했네. 이, 파면 있어야 하는 이유예요. 내가 내, 진짜 매직 못해. 제가 진짜 매직 못해요. 제가 잘하는 게 아처, 파밍 이런 거밖에 못해요. 탁, 이거 치면요. 아씨, 안 나오네. 너무 늦었나? 클랜 있으니까 되게 간지나지 않아요. 클랜 뭔가 클랜만 못 쳐서 그래가지고 약간 간지나는데. 아씨, 여기서 제일 중요한 아처가 죽었네. 쭉 앞으로. 이거는 무빙 좋은 사람도 공격, 공격 없이 깰 수 있는 거긴 한데, 그래도 거의 공격을 써주는 게 좋아요. 그나마 좋은 선택. 제가 그래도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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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씨, 이게 아처가, 아씨, 아처 쓰레기. 아, 머리 아프다.
스킵. 너무 많이 봤어 이거. 플레이하면서. 네, 제, 저희 아처가 쓰면 저는 실력이 급상승해요. 저 아처 쓰면 실력이 급상승되죠. 아씨, 급상승된다 말하자마자 날 믿고 그냥 다 죽어버리네, 씨. 그냥 믿고 다 죽은 건가? 그럼 내, 나야. 오씨, 죽을 뻔했네, 씨. 한눈 팔다가, 씨. 말하다가, 말하다가 죽을 뻔했네. 그럼 나 진짜 억울할 텐데. 오씨, 죽을 뻔했네. 오, 다행히 뚫려있다. 근데 저게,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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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씨, 저거, 아, 씨. 이래서 말하면서 하면 안 돼. 이제부터 집중할까요? 이번엔 파면을 한번 해볼게요. 파면도 거의 그냥 녹여버리거든요. 이지에서는 거의. 네네네네네네, 오케이. 오, 구중, 오, 구중 다 할 뻔했다. 이제 가스 막 쏘준다. 만약에 이 소화기에 있는, 안에 있는 가스가 진짜 가스라면, 아니, 그, 그 좀비고의 가스라면 정말 좋겠다. 네, 넘겨요. 다른 사람 깜짝 놀랐겠다. 갑자기, 갑자기, 갑자기. 근데 이건 무빙으로도 깰 수 있는 건데, 무빙으로 깨기가 정말 어려워요. 아, 이제부터 수다 그만둘게요. 너무 이거 힘든 것 같아, 수다 떨면서 하는 거. 시작! 아, 씨. 죽었네. 오, 씨, 죽을 뻔했네. 이거 꿀팁이 윗부분만 공략하고 윗부분이 안 되는 부분만 밑으로 내려갔다가 다시 윗부분 올라가는 게 좋아요. <coughs> 아우, 씨, 목 쉬었네. 아, 아, 들리나요? 들리나요? 아, 오케이, 스킵. 이건 너무 많이 봤어. Skip, skip, skip.
스킵이 역시 짱이야. 이게 댄스 타기 좋은 이유가 이때 딱 가스를 충전하면 돼요. 아, 잠깐, 몸만 죽었지? 어, 다행이다. 빨리 가스, 가스, 가스. 이거 왜 이렇게 가스가 느리게 차는 것 같지? 가스. 어, 빨리 가스, 가스. 가스가 없어, 이 자식들아. 가스 최대한 모아줘야 돼요. 저희, 저는 그냥 뒤에서 서포트 하면 되고, 가스를 최대한 많이 모아. 저는 그냥 뒤에서 여기서 못 들어오게 서포트만 하면 돼. 오씨. 오씨. 왜 이렇게. 그 다음에, 이렇게 해서 이렇게. 좀만 때리면 된다, 좀만 때리면 된다. 오케이! Yes! 오케이, 깼다. Skip, skip. 너무 많이 봤어. Skip, skip, skip. 그냥 계속 누, 스킵 누를게요, 계속. 너무, 너무 많이 봤어요. 이러면 내 방송 시간이 줄어들잖아, 자식아. 아니, 이거 누가 스킵 안 누르고 있어. 오이씨, 오이씨.
이 작전을 계속 써야 되나? 오이씨. 파이어맨에서 디미트 시절 맡아줍니다. 오이씨. 야이씨, 나쁜 놈. 나쁜 놈 더티민트 시절. 아, 여기, 여기 올라가면 사는데. 어, 올라가지네? 야이씨. 진화 단계, 아, 하마 진화 단계 들어갔네. 이거 진화 단계를 잘 맞춰야 돼. 진화 단계 하면 참 짜증나. 진화 단계. 아씨. 진화 단계는 더 이상 파이어맨을 막을 수가 없어. 아, 매주 죽었다. 망했네. 야이씨, 이제 죽으면 망하는 거다. 매주 죽어버린데. 망했네. 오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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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다된 맘에, 다된 맘에 쟤 뿌리지 마, 제발. 다된, 아! 아, 제발. 아, 제발. 야, 이제 다 깼어. 야, 야, 이제 다 깬 거랑 마찬가지라고. 야, 야, 더, 야, 이것만, 야, 제발. 저기 더티민트 시전만 부수면 거의, 거의 통과한 거랑 마찬가지야. 더티민트 시, 야, 야, 개공격하지 마. 더티민트, 더티민트. 제발, 제발 더티민트만 공격해. 제발, 제발, 제발 더티민트는 왜 공격을 또 안 하니? 더티민트 공격하면 더, 더, 더티민트 먼저 죽여. 아, 오케이. 빨리, 빨리, 빨리. 이제 걔만 죽이면 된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 이제 여기서 잘해야 하는데. 스킵, 스킵. 너무 많이 봤어. 서련씨 잃었다. 너무 많이 봤어. 서련씨 잃었다. 서련씨 잃었어. 알았어. 너무 많이 봤어. 내가 지키지 못했어요. 알았어요. 어쨌든 나한테 발릴 거예요. 아, 제발. 오씨. 야이씨, 내 죽었니? 아우, 씨. 망했네. 아씨, 나밖에 안 남았네. 망했네. 아씨. 야, 이 나쁜 놈의. 아주, 어, 왜 나 말고 계속 죽냐고. <coughs> 어우, 니가 나의 복이다, 복.
아, 이 사람 잠수네. 어휴. 아씨. 이 성, 봐봐라. 아! 아, 매직 없이 이걸 어떻게 하냐. 매직 없이는 일 스테이지도 버거운데, 아우. 왜냐면, 아, 이거 네 명이서, 세 명 하면 일 스테이지도 진짜 버거운데, 아우. 네, 죽이고. 그, 한, 요 정도. 네, 요, 는 쓰레기 자리입니다. 알아두세요. 아처가 죽었네요. 정말, 정말. 파맨이 죽였네요. 아, 아이고. 오, 죽겠다, 죽겠다. 오, 오. 아. 자, 그냥 여기 망했어, 그래. 아, 왜 계속 내가 사 라운드에서 탈락하냐. 아우, 씨. 아우, 살기. 지금 저밖에 없어요. 매자 잘했는데. 진짜 저밖에 없어요. 아, 기부금 오천오백 원이네. 저밖에 없어요. 동료님 저를 따라갑시다. 해당, 아이씨. 나, 나한테. 아니.
십만, 야, 십만 천백칠십칠. 아우, 씨. 아이고야, 뭐하지, 이제. 그럼 이제 끝내야겠다. 그럼 이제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안녕.